자, 동맹은 이백이십삼 레벨 한과 호너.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저는 보라준. 두 시간. 두 시간이면은 몇 판 정도 되려나.
Good luck, have fun. We need more monies.
Uh, minerals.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자, 일단은 이번 돌연변이는 돌연변이의 난이도가 좀 있는 만큼 가능하면은 동맹이랑 좀 소통을 하면서 제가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무리 곧 나타날 겁니다.
아이고, 아직 관문은 완성이 안 됐고. 갈레온.
자, 일단 멀티는 제가 깨주는 걸로. 자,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멀티를 깨는데 그림자 파수대, 아이고, 두 기면 충분합니다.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자, 그러니까 중앙에서 소환을 해서 두 기 두 기씩 찢으시면 돼요. 어, 안 돼!
남편, 오늘은 함께 저그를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잠깐만, 바퀴가 남았어.
상대하는 거야.
시간 정지 준비 완료. Our allies are in combat.
자, 그 다음에 멀티를 먹어주고 그림자 파수대는 던지지 않, 던지면 안 돼요. 아, 이건 내가 이렇게 해주자. 이제 보통은 그림자 파수대 사용하고 나면은 이제 더, 그냥 상대방 진영 쪽으로 그냥 던지는 그런 플레이를 자주 했는데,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이제 이번 돌연변이 특성상 변성이라는 그것 때문에 그림자 파수대가 괜히 던져졌다가 죽게 되면은 이제 좀 위험한 유닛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지속시간 끝날 때까지 그냥 가만히 놔둬요.
저, 저게 다야?
You can't warp in there.
그냥 알아서 그냥 조용히 사라지라고. 자, 일단은 첫 번째 분쇄자는 뭐 쫄 거 없습니다. 어차피 저거 혼자서 요새 때려봤자 시간이 한참 걸리기 때문에 쟤는 그냥 혼자서 세워라 내워라 요새 치라고 냅두고, 일단은 초반에 인프라랑 뭐 업그레이드, 병력 생산하는데 좀 더 집중을 해주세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 변성 때문에 어우, 저렇게 들어가는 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최선을 다해 보호하겠다.
어차피 지금 변성 때문에 소수 병력으로 갉아먹기도 조금 애매해요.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자, 일단 상대방은 바퀴 없고, 일단은 공세가 첫 번째 분쇄자 위치에 겹치는 타이밍에 시간 정지를 한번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You can't warp in there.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분쇄자 정리. 그리고 특히나 저그 같은 경우는, 하, 근데 진짜 하필 첫 판부터 저그를 만나네. 저그 같은 경우는 이번 돌연변이에서 조금 까다로운 이유, 까다로운 게 이제 뭐 군단 숙주, 무리군주, 그리고 건물을 깨면 나오는 공생체, 공생충들, 그런 진짜 조그만한 유닛 하나하나가 모두 다 이제 변성의 효과를 받기 때문에 공짜 유닛들이 되게 고티어 유닛으로 이제 빠르게 제거를 못했을 경우에 고티, 고티어 유닛으로 이제 진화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써가지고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났습니다. 통구이로 맞을 준비하십시오.
Your upgrade's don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상대방이 바, 일단은 그래도 우관은 올리는 게 맞고, 한 대.
We require more minerals.
자, 저는 일단은 공허정지장 연구가 완료가 되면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보자. 저거 설마 내 기지 쪽으로 오나? 그럴 수도 있겠는데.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쟤 내 쪽으로 온다고? 아, 잠깐만요! Wait!
Search complete.
어, 타격기가 이걸? 오, 요, 코너 센스 감사합니다. 삼 대 출격에 아바투르가 있으면 식충 때문에 혼종들이 본진에 들어온다고 해요. 아, 맞아. 실제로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Upgrade complete.
그래서 아바투르 할 때 식충 만들어지는 거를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아, 이 친구는 전투순양함을 쓰는데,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자, 지금 시간정지 쿨타임이 한번 돌았기 때문에 시간정지로 이쪽 기지를 밀면서 호너 혼자서 저기가 정리가 될라나?
Allies are in combat.
자, 일단 이쪽을 밀고. 아, 맞다. 커세요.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어떤 용병과 힘을 합쳐 한번 보호해보자.
자, 그 다음에, 아, 연어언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시간정지로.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어.
자, 들어가서. 자, 군단 숙주랑, 어, 정거장 좋아요. 군단 숙주를 먼저 일단은 끊어줄 수 있으면 끊어주는 게 좋아요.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생각입니다.
저런 공짜 유닛, 아씨, 무리군주를 끊을 수가 없어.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잠깐만! 안 돼!
균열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짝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적 맹독충이 터지면서 변한 경우도 있나요? 아니요. 자폭 유닛은 저 효과를 안 받습니다. 갈귀랑 맹독충, 걔네들은 변성의 효과를 받지 않아요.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아씨, 감시군주
네라짐, 검을 밝혀라.
골치 아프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적이 요새를 배치하고 우리도 맞추어 대응해야 한다.
잠깐만, 우주모함은 잡아야 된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오케이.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Hold my finger, Artosis.
우주모함의 요격기, 우주모함의 요격기 하나하나도 변성의 효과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토큰을 만들어내는, 이걸 토큰이라고 설명하는 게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공짜 짜잘한 유닛들을 만들어내는 모든 적 병력들은 그냥 다 위험해요. 우주모함, 군단숙주, 무리군주.
이러다가 요새가 산산조각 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케이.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하고,
가자. 목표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저거 보이십니까?
자, 일단 시간 오십 초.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Not enough Vespene gas. It's Vespene case. Your allies being attacked.
Your upgrade's done.
Oh no! Where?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대천사 정리했고, 아, 근데 땡전순 한과 호너는 되게 특이하네.
아마도 공격당하기 전까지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끝난 겁니까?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진짜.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시간을 멈추겠다.
일단 함대 출격으로 한번 정리했고, 자, 그 다음에 들어가서 그냥 뭐든 간에 뭐라도 잡을 수 있으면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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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 팀인지 보여주십시오.
자, 혼종 파멸자는 회오리에 가둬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여러가지로 좀 많이 위험하니까. 아, 근데 씨,
자를 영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우주 <laughs> 우주관문 대기열이.
Bigger, faster, stronger, upgraded.
자, 일단은 이렇게 무난하게 클리어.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자, 첫 판은 굉장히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좋아요. 역시 맵 자체가 쉬워가지고 보라준이 되게 날로 먹을 수 있는, 날로 먹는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렵지 않은 그런 좀 돌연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
스투코프? 아, 근데 스투코프는 아이고, 랜덤 매칭, 이제 랜덤 매칭에서 스투코프로 못 깨는 건 아니에요. 깰 수는 있는데 보통 스투코프로 랜덤 매칭을 잡게 되면은 이제 동맹 입장에서는 저 스투코프가 메카닉을 가는지 스카이를 가는지 뭐 아니면은